16.
아이고.
어리다.
야, 김세희! 아유, 아유, 아유.
벌써 뒷목이에요?
첫 장면인데 쓰러지시네.
엄마, 왜 그렇게 화를 내? 내가 그렇게 욕먹을 짓 했어?
야, 너 그럼 그런 중요한 일을 너 혼자 결정하고, 아유!
너 이제 금방 고2 돼. 그런 애가 자퇴서를 상의 한마디 없이 내고 왔어.
자퇴요?
자퇴서를 했다고?
어떤 부모가 가만히 있겠니? 미치고 팔짝 뛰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러고 왔어?
자퇴서를 혼자서 내고 왔다고요?
빨리 얘기해봐, 얼른.
학교 가기 진짜 싫단 말이야. 기숙사라 매일 아침 7시에 꼬박꼬박 밥 먹으러 가는 것도 싫고 애들이랑 똑같이 놀았는데 맨날 나만 더 혼난다니까?
학교 적응을 너무 못하는구나.
어이구, 어이구, 이놈의 기집애, 이놈의 기집애, 이놈의 기집애 그냥 너처럼 허구한 날 놀러 다니는 거 수업 빠지는데 어떤 선생님이 야단을 안 쳐?
잘못했구만.
속 터지겠어요.
네.
아, 아파, 엄마. 아, 맞다. 그리고 진짜 싫은 이유 하나 더 있어.
뭐?
뭔데?
아니, 밤마다 학교 기숙사 복도가 너무 무서워. 엄마 토시오 알지? 그 주온에 나오는 귀신. 그런 애가 밤마다 그 복도 끝에서 이러고 쳐다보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
말이 안 돼.
밤마다?
참나.
뭐 학교에 귀신 괴담 이런 게 있나?
아이고.
겁이 많나 봐요.
별 핑계가 다 있죠?
아유, 이 녀석아. 네가 한두 살짜리 어린애냐?
진짠데. 진짜 밤마다 쎄한 기분이 든다고.
너 도대체 뭐가 되려고 그러냐? 기숙사도 네가 들어간다 그런 거 아니야? 통학하기 1시간 거리 힘들다고.
아휴, 정말 내가.
아, 왠지 그냥 학교 생활이 싫어서 핑계 대는 것 같아.
엄마, 아빠, 나 그냥 빨리 돈 벌면 안 될까? 학교 졸업장은 내가 검정고시로 꼭 딸게. 응?
2년 반만 있으면 졸업장 나와. 검정고시? 아우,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너 진짜 학교 그만두는 순간 너한테 들어가는 돈 다 끊어버릴 거야.
아, 진짜! 왜 내 얘긴 들어주지도 않고 그렇게 반대만 해?
들어줄만 해야 들어주죠. 네.
세희야, 다시 한 번만 생각해봐. 어? 제발. 응?
나 내가 쓸 돈은 내가 알아서 벌고 학교 졸업장도 꼭 딸 거야. 돈 벌어서 독립할 거니까 신경 꺼.
아유, 철없다, 철없어. 아유.
벌어봐야 알죠.
어릴 때부터 무서운 건 질색이던 전 촉도 남달랐어요.
김세희!
기숙사던 야간학습이던 밤에 학교에 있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학교를 벗어나 자유로운 생활을 하기 시작했죠.
학교가 무서운 게 아니고 가기 싫은 거지.
그러니까요.